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수많은 식재료들 중에서 북어와 콩나물이라고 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해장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해장에 해장을 더한 황태 콩나물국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재료 준비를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대파 40g 어슷 썰어 놓고 청양고추 하나와 시각적 아름다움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홍고추도 같이 사용합니다. 깐마늘 두 쪽도 다지고 두부는 반모를 사용합니다. 요리 말미에 들어가게 될 계란도 미리 풀어주세요. 다음은 콩나물 세척과 손질입니다. 200g을 넓은 볼에 담고 콩나물이 잠길 정도의 물을 가득 담아주세요. 가벼운 콩껍질이 위로 떠오르면 체망을 사용해서 건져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몇 번 거치면서 상하거나 무른 줄기도 제거하고 흐르는 물에서 깨끗하게 세척을 마칩니다. 황태채는 50g을 사용합니다. 정수물에 불려도 되지만 잡내 제거에 효과적인 쌀뜨물에서 짧게 불린 후 머금은 물기를 살짝만 짜주세요. 물에 너무 오래 적시거나 물기를 꽉 짜내면 황태의 맛과 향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에 건져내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를 머금어서 부드러워진 황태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자, 이제 깊이가 있는 냄비에 들기름 3스푼을 두르고 중불에서 황태를 볶아줍니다. 황태를 먼저 볶아야 비린내가 없어지기 때문에 2분가량 충분히 볶은 후에 물 600ml를 부어주세요. 물은 이따가 한 번 더 추가하겠습니다. 떠오르는 거품은 계속해서 거름망으로 중간중간에 건져내다가 새우젓 1스푼, 국간장 1스푼, 참치액 1스푼, 다져놓은 마늘을 풀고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3분을 기다려줍니다. 시간이 되었으면 추가로 물 600ml를 더 붓고 거품을 제거해가며 황태의 구수함이 국물에 녹아들기를 기다렸다가 물이 끓어오를 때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수북했던 콩나물이 부드러워지며 부피가 줄어들면 두부를 넣고 끓이다가 계란물을 풀어줍니다. 계란이 몽글몽글한 형태가 잡힐 때까지 기다렸다가 홍고추와 청양고추를 넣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맞춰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와 대파로 요리를 마무리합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콩나물을 너무 익히게 되면 질겨지니까 콩나물을 넣고 끓이는 시간만 적절하게 조절해 주신다면 맛있는 황태 콩나물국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해장으로 최고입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